다 연결이 돼. 어, 옛날에 너, 너 저기 이런 약속했잖아. 근데 그, 그, 그 약속을 <laughs> 저버리고 이제 돈만 벌라고 하니까 천신들이 갖다가 이제 쳐내. 보통 이게 우리나라 보면 이게, 이게 속, 이게 저기 이게 구멍가게부터 시작해서 중소기업으로 이제 좀 커지고, 중견기업에서 나중에 대기업, 대기업에서 이제 그룹, 거대한 글로벌 그룹으로 이렇게 단계적으로 밟아가잖아. 그러면 중소기업까지는 다 올려줘요. 그러면 중소기업 단계에서 이제 시험이 들어가요. 네가 옛날에 돈을 많이 벌고 하면 네가 한 저기 세상을 위해서 뭘 하겠다는 약속을 했지 않느냐. 사람들한테 많이 그 약속을 했지 않느냐. 자, 그걸 갖다가 그러면 약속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언제 지키냐. 중소기업의 만큼 해가 안정적으로 크잖아요. 그때 그러면 이제 그 약속을 지키라고 이제 저기 한번 저기 그 실험, 시험물을 하나 던져요. 그럼 그 대부분이 백에 구십, 백이 아니라 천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천 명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다 약속을 어겨요. 음, 옛날에 저기 올챙이 때는 약속 잘하지. 근데 깨, 깨구리가 되면 약속을 다 저버려요. 올챙이 저 다 까먹어. <laughs> 그러면 한 명이 약속을 지켜요. 천 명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럼 나중에 이제 이게 중견기업, 대기업까지 발돋움을 해서 이제 올라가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정주영 회장이나 이제 이병철 회장이, 그리고 저기 대우의 거시기 뭐시기 김우중 회장인가? 어, 여왕반이 이제 대표적인 사례죠. 그 정주영 회장 같은 게 이제 그런 일대기를 보면 천신들이 어떻게 가지고, 예전에 저번에 제가 록펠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똑같아요. 그 미국에서 저기 아무리 재벌 해봤자 한국에 있는 재벌하고 레벨이 틀려요. 왜냐하면 여기는 인류의 그 씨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한번 씨가 발발을 하면 외국에 있는 뭐 빌 게이츠, 워린 버핏, 그 뭐냐, 그 저기 록펠러 이런 뭐 카네기 뭐 이게 어마어마한 뭐 철강왕, 금융왕 뭐 어마어마한 이 양반들 게임도 안 되는 저기 부를 이루게 돼. 한국에 있는 저기 재벌들 시대가 되면. 그러면 이제 이게 상속을 받으면 이 대 삼 대째 가면 이게 또 틀리거든. 그러면 그때 시, 또 저기 천신들이 실험을, 실험을 해요. 얘네들이 이제 그 저기 자기 창업주의 그 약속을 지키는지, 그 이 대, 이 대 저기 상속자, 삼 대 상속자, 이 대 창업주, 삼 대 창업자인데 정확히 따지면 이 대 상속자, 삼 대 이제, 아니, 이 대 창업자, 삼 대 창업자들이 이제 실험을 들어가요. 그러면 그 약속을 지키면 더 힘을 밀어주고, 약속을 안 지키면 이제 그때는 이제 곡소리 나는 거야. 대표적으로 몇 년 전에 그걸 갖다가 우리가 럭키 세븐이라고 하죠. 세계에서 저기 멕시코인가 남미인가 어디 어느 나라에 그 저기 통신왕인가 통신왕이라고 하던가 하여튼 거기 있는데, 이 양반이 이 회사가 있는데 세계의 일곱 번째, 공식적으로 일곱 번째 부자예요. 세계적으로. 이런 저기 뭐냐, 우리나라 이건희 회장이 최고 부자인데 일곱 번째 아니면 못 들죠.
그 양반이 세계 일곱 번째 부자인데 하루 아침에 다 알거지가 돼. <laughs> 그때 그게 뭐냐? 어, 다 저기 선신들 뒤에서 다 작업을 해요. 음, 너, 너, 너도 록펠러나 이게 이것저것 재단으로 이제 회사를 바꿔라 했는데 재단 안 받고 상속을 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 두 가지예요. 만약에 상속을 하면 자손들을 다 죽여버려서 상속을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그나마 다행인 게 뭐냐면 알거지로 <laughs> 만들어버려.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이천십 몇 년도에 세계의 일곱 번째 부자가 멕시코인가 남미 쪽에 있어요. 이 양반이 통신왕, 통신왕 핸드폰. 하여튼 이 양반을 갖다가 록펠러도 똑같이 하는데 나중에 이제 약속을 안 지키니까 어떻게 되냐? 그 완전 알거지로 만들어버려요. 이제 왜, 왜 일곱 번째를 타겟으로 했냐? 어, 원래 저기 럭키 세븐이라 해가지고, 어, 여기는 육 차원 존재들이 다 내려와서 칠 차원으로 저기 차원 도약을 하면 뭐 깨달, 의식이 굉장히 높아서 깨달든지 아니면 공덕을 겁나게 많이 쌓아야 돼요. 근데 자기가 공덕을 많이 쌓을 수 있는 기회를 그 천신들 입장에서는 그 얼마 되지 않는 티끌 같은 그 재산에 그 집착을 하다가, 어, 그 소탄대시라고 하죠. 하다가 나중에 이제 어마어마한 벌을 받아요. 그 후손들까지 그 저기 죄업을 같이 이제 그걸 갖다가, 음, 집단 카르마라고 하거든요. 한 그 재벌 가문의 그 카르마로 해서 같이 이게 묶여가지고 그 벌을 받아요. 그 한번 그 지금 자손들이 어떻게 지금 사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이게 그럼 제일 좋은 거는 수행자로서 이제 삶을 사는 게 제일 좋은데, 이제 그렇게 보통 호화로운 삶을 살다가 수행자 삶을 살기가 쉽지는 않아요. 너무 이게 각박하니까. 이게 중도를 오다가 다 그걸 어디서 맹세를 하냐면 여기서 맹세를 해요. 예전에는 여기가 그냥 저기 물이 다 이게 실개천처럼 이렇게 얇게 이게, 이게 물이 적을 때는 그냥 배 안 타고 이게 그냥 허리 높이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허리 높이까지 안 되게 그냥 걸어서 저기 섬까지 갔어요. 지금은 이제 가다 빠져 죽죠. 물이 차서. 어. 하여튼 그래요, 그냥. 그래가지고 옛날에 정주영 회장한테도 저 돈을 벌면 여기다가 저기 그 인류의 노, 놀이공원을 쳐라. 어, 근데 이 양반이 이제 그걸 져버리죠. <laughs> 정주영 회장이 놀이공원 졌나요? 안 졌잖아요. <laughs> 놀이공원 지, 저기 재벌가 가문들이 있어요. 어, 어, 딱 기억, 몇 개 있죠? 어, <laughs> 두 개인가? 대표적으로 두 개 회사가 있죠. 삼성의 에버랜드와 롯데의 롯데월드. 이제 이게 그 삼성의 이제 에버랜드 이제 이, 저기 이병, 그 당시 이병철 회장한테도 이걸 영적으로 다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면 명령이라고 하나, 선생님들이 약속한 대로 부를 너한테 겁나게 많이 주어졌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저기 놀이공원을 쳐라. 근데 이 양반도 싫은 거야. 왜? 투자해봤자 투자 대비 <laughs> 수익이 안 나와. 여기다가 수, 저기 놀이공원 해봤자 누가 놀러와. 이 가난한 나라 사람에.
생각을 해봐. 아, 그 적자 날 거 뻔해. 안 한다고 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어, 그때 이병철 회장이 그 아들 장남한테 까여가지고 이게 와, 왕위에서 이제 뒷방 늙은이로 이제 밀려날 때가 있어요. 그, 그때가 그때예요. 그 약속을 안 지켜서. 그래 나중에 이병철 회장이 뒷방으로 늘어나니까, 아, 이제 어떻게 천신들하고 <laughs> 해가지고, 어, 약속 지킬게요 해가지고, 그러면 여기다가 중도 여기다가 저기 놀이공원을 짓거라 이제 천신들 하니까, 아니 여기는 힘들어요. 누가 요 이 총구석에 누가 놀러 와요? 안 놀러 와. 그 대신 수도 저기 서울에서 좀 가깝고 한 걸 해가지고 이제 쇼부를 봐가지고 이제 타협을 해서 조율을 해가지고 한 게 지금의 용인의 에버랜드가 이제 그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원래 그쪽에는 계획이 없어요, 아예. 근데 예전에는 여기 뭐 고속도로 없고 여기 이거 뭐지 산 구석에 여기 갑자기 여기 섬 있다고 여기다가 뭐 저기 에버랜드 같은 놀이공원을 <laughs> 짓자고 하는데, 어, 이씨 적자나고 망할 거 뻔한데 어떻게 줘. 그래가지고 저기 이병철 회장이 차선책으로 저기 저기 그 저기 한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용인 에버랜드 자연 저기 거기에요. 자연농원이었나 거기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 저기 동물처럼 했다가 식물 부렸다가 나중에 이제 이게 놀이공원하고 이제 커졌는데 자연농원이 그렇게 해서 들어온 거예요. 이제 그게 원래 영적인 약속이거든요. 이런 놀이공원이나 그 어린이들이 이게 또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저기 그 이런 놀이터를 만드는 게. 어 근데 그 당시에 이게 소득이 사-, 이게 국민들이 가난할 때는 이 놀이터 놀러 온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되겠지 당연히. <laughs> 그러니까 안 올라오고 서로. 정주영 회장도 그렇게 했는데 정주영 회장은 그 대신 딴 데 저기 기부를 많이 해요. 이 양반은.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약속을 그 다른 걸로 이제 대신해서 지키고 천신들하고, 이병철 회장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에버랜드를 그 저기 하면서 그거를 지켜요. 어떻게? 에버랜드를 갖다가 이게 지으면, 지, 지음으로써 천신도가 약속을 탔대요. 그래 어떻게 되냐? 어, 왕의 귀환이죠, 이제. <laughs> 이병철 회장이 이제 저기 자식들한테, 자식, 왕자의 난이라고 어떻게 보면 자식들, 자식들한테 쫓겨나가지고 뒷방 늙은이로 있었는데 다시 이제 저기 그 자기 그걸 갖다가 이제 되찾죠. 이제 그걸 천신들이 다 이제 다시 그걸 복귀를 시켜줘요. 왜? 약속을 다시 지켰기 때문에 에버랜드를 그 하면서. 이런 걸 보면 이게 여-, 이, 이 근대와 우리 한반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게 모든 게 톱니바퀴처럼 같이 맞물려 들어가는데, 천신들도 그 계획은 아주 선하고 좋지만, 어, 그게 잘 안 돼. <laughs> 그게 잘 안 돼. 여기 막상 내려오면 천신에 있을 때는 참 이 사람이 굉장히 선하고, 어, 성직자야.
그런데 이 양반이 <laughs> 어 이제 지구에 내려오면 이, 이게 이게 즉 육체에 있는 에고와 이 관념 때문에 이런, 그리고 이게 그리고 상황에 몰려서 그 약속을 다 저버리게 돼요, 보통 다. 그래서 옛날 이병철 회장의 그 일대기를 보면 이 양반이 막 부랴부랴 막 정신없이 이제 저기 그, 그 삼성 총수에서 저기 그 왕자의 난으로 이게 뒷방 늙은이로 이게 상황으로 <laughs> 이게 쫓겨났잖아. 자식들한테 이게 해가지고. 자식들한테 밀려가지고. 마치 이성계하고 비슷해요. <laughs> 진짜 보면 이성계가 그러잖아. 이성계도 견훤이도 그랬나? 그렇다고 이양, 저기 이병철 회장이 뭐 이성계는 아니에요. <laughs> 참고적으로 제가 이건 저거 제가 비밀인데, 그 당시에 저기 어 이병철 회장 오, 오른팔 오른팔이 있잖아요. 보통 오른팔 왼팔이 있잖아요. 옛날 정주영 회장님 오른팔이 그 몇, 그 몇 명이 바뀌었는데, 어 저기 우리가 잘 아는 저기 역대 대통령 중에 <laughs> 이명박 대통령이 정주영 회장 오른팔에서 한때, 어, 이병철 회장에도 마치 그런 비슷한 오른팔이 한 분 있어서, 한 명 있어서 나이가 겁나게 지금 많이 드셨어. 살아계셔요, 그 양반도. <laughs> 이 양반이 어 옛날에 제가 한번 찾아보라는데 이 양반이 이성계야. <laughs> 한때 이병철 회장 오른팔이 이성계야. <laughs> 견훤이기도 하고. <laughs> 어, 예, 여러분 제가 천기 누설했습니다. <laughs> 진짜로 이게 어, 이성계가 그 저기 태, 그 이방원과 그 정종, 태종한테 그리고 그 저기 자기 그 첫째 부인했던 세 명의 그 자식들한테 그 저기 어 왕자의 난으로서 쫓겨나요. <laughs> 얘도 지가 물려주, 지가 넘긴 게 아니라 쫓겨나요. 그러니까 나중에 태종하고, 태종이 저기 이성계를 죽이려고 몇 번 이렇게 시도를 해. 암살도 하고 군대를 보내서, 그러니까 나중에 하니까 이성계가 자기 이제 군대를 소집을 해가지고 대둔산 바랑산 밑에 거기가 천의 요새죽이다. 입구가 막으면 거기는 안에 분지지향에서 못 들어와. 뒤 옆으로도 못 들어와. 다 이게 산, 산악지형이라서 거기서 이제 저기 군대를 해가지고 저기 대치를 하고, 그때 태종 군대하고 군대가 몇 번 쳐들어왔었어요. 사사엔 당연히 안 들었지. 그러니까 나중에 열받아가지고 이성계가 목숨 걸고 저기, 저기 태종을 찾으러 와요. 이방원을 찾으러 와요. 경성에 와요. 아무도 모르지, 이런 사실을. 이제 조정 사람들은 알만한 사람만 알지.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기 이성계가 이제 열이 받잖아. 자기를 암살을 하려고 하고 자식들이 나를 암살하고 내 군대를 해가지고 대둔산에 바랑산 밑에.